교실에서 만난 특별한 도전, 눈에 땀이 나요. 이 짧은 한마디가 제 마음을 오래 붙잡았습니다. 단순한 농담처럼 들릴 수 있지만 그 안에는 미안함과 용기, 그리고 삶의 무게가 담겨 있었습니다. 그는 전동 휠체어를 타고 한 손가락으로 태블릿을 터치하며 수업을 듣는 학생이었습니다. 말을 또박또박 하기조차 쉽지 않았지만 누구보다 집중했고 누구보다 진지했습니다. 불편한 몸으로 시험지를 읽고 답을 쓰는 것조차 쉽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 학생은 일부 과목에서 백 점을 받았습니다. 그건 단순한 성취가 아니라 시간과 싸워 얻어낸 값진 결과였습니다. 그는 말했습니다. 저는 특수교사가 되고 싶어요. 저처럼 몸이 불편한 사람들에게 스스로 자립할 수 있는 힘을 주고 싶어요. 그 순간 교사의 눈가에도 빛이 번졌습니다. 자습 시간 한 학생이 말했습니다. 선생님, 너무 시끄러워요. 그 말을 들은 그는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리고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죠. 죄송해요. 하지만 그 학생은 포기 대신 시도를 선택했습니다. 저는 교사로서 배웠습니다. 진짜 교육은 완벽한 학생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불완전함 속에서도 꿈을 향해 나아가도록 끝까지 함께 걸어주는 것임을. 그리고 오늘 우리 모두에게 던져진 질문입니다. 그날 교실에 울려 퍼진 한마디. 풀버전에서 눈에 땀이 난다의 진짜 의미를 확인하세요. 갓프티콘이었습니다.